오늘은 제가 예전에 일본에 어학연수했던 2002년, 2003년, 2000년부터 2001년 사이에 쓴 동화를 더미본으로 남아있는 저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구입니까? 라는 제목이에요. 네. 그때는 사이간자에 사람 인자 써서 마닝이라고 활동했습니다. 네, 사이간자 사람인, 그러니까 사이사람이에요. 어느 날 나는 혼자서 언제나처럼 그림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신데렐라는 사과를 보고 기뻐했습니다. 네. <laughs> 신데렐라는 사과를 보고 기뻐했습니다. 라고 적고 있어요. 그때 갑자기 벨이 울렸습니다. 띵동, 띵동. 어? 누구일까? 근데 엄마는 나가버렸는데. 엄마가 나간 상태에서 지금 혼자 집을 지키고 있는 어린아이. 어떻게 하지? 라고 벨 누른 사람을 보고 있어요. 띵동. 다시 벨이 울렸습니다. 누구세요? 심장이 뜁니다. 우편입니다. 배달입니다. 그래서 문틈으로 바라봤습니다. 네, 문 밖을 바라보니 실제로 우편이 왔습니다. 배달이 왔네요. 커다란 커다란 노란색 박스를 가지고 있는 배달부 아저씨예요. 그래서 문을 열었습니다. 배달이에요. 커다란 커다란 노란 박스를 가지고 노란 박스를 가지고 있는 배달부 아저씨였습니다.
엄청 크네요. 나는 나도 모르게 배달부 아저씨한테 말을 걸었어요. 그러자 배달부 아저씨가 말했네요. 어디에 놓을까? 저쪽에 놔주세요. 라고 나는 유빙 그 배달부 아저씨에게 말했어요. 이렇게나 커다란 상자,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 뭐가 들어있는지 지금 열어도 괜찮을까나? 나는 망설였어요. 그래, 열어보자. 영차, 영차. 이 리본은 정말로 딱딱하네. 영차, 영차. 아! 딱딱해서 풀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작은 가위를 가져왔어요. 자, 이걸로 열 수 있을까? 싹둑, 싹둑, 싹둑. 아! 열렸다. 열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리봉을 풀어서 상자를 열어보았습니다. 우와! 이건 도대체 뭘까요? 나는 나를 가리키고 있어. 재미있지만 무서워. 이것은 나랑 똑같이 생긴 인형이었어요. 몇 시간 후에 엄마가 돌아왔습니다. 다녀왔어. 인형과 함께 있는 나를 보고 엄마는 상냥하게 말했습니다. 아, 배달 왔구나.
아, 집에서 혼자 잘 있었네. 무섭지 않았어? 네. 엄마, 내가 저기 배달 아저씨가 왔는데 여기 놔주세요 라고 말했어. 어머, 잘했구나. 그래. 이거 너한테 선물이야. 오늘 너 생일이거든. 어? 정말? 고마워, 엄마. 이날 우리 가족은 4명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가족의 이름은 마리입니다. 오늘은 생일, 나와 마리의 생일입니다. 모두 함께 촛불을 한 번에 끕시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쓴 내용입니다. 2002년, 예, 제가 일본에서 돌아온 게 2002년이고 2003년부터 동양화 공부했었거든요. 그래서 2002년에 돌아오기 전에 직전에 일본에 있는 동안 2001년부터 일본에 있는 동안 만들었던 저의 동화 문희선이 만든 마님 문희선이 만든 동화입니다. 제가 이거 전후로 게이사이에 참여를 했는데요. 그 정보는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네, 그때 인형을 만들어서 했던 2003년 작품 바로 직전에 만든 더미본 책이에요. 네, 2002년에 만들었네요. 지금으로부터 11년 전에 만들었네요. 네.